가장 궁금해하실 가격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솔린 2.5 터보가 기본 모델이고요. 4,880만원입니다. 여기에 디젤 2.2 모델은 250만원을 추가하게 되어 있고요. 가솔린 3.5 터보의 경우 950만원을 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가솔린 디젤의 경우 4,880만원, 그리고 디젤은 250만원을 더한 5,130만원, 가솔린 3.5의 경우 950만원을 더한 5,830만원 가격이 나옵니다. 여기에 만약 사륜을 더하게 된다면 300만원을 추가하셔야 되고요. 스포츠 패키지의 경우 가솔린 디젤, 디젤 3.5가 좀 다른데요. 가솔린 2.5와 디젤 2.2의 경우 400만원을 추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솔린 3.5는 이거보다 좀 더 저렴한 320만원을 더하게 되어 있습니다. 필수 선택사항 중에서 어느 한 가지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가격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양한 조합이 가능하겠죠. 이 부분은 영상을 별도로 빼서 알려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다음 영상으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드디어 제네시스 GV70의 가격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제네시스 차량 중에서는 다섯 번째 차량이고요. 그리고 SUV 중에서는 두 번째 차량이 GV70이죠. 가격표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 빠르게 보시죠. 기본 모델입니다. 이 가격은 개별 서비스의 5% 기준의 가격이고요. 기본 모델은 가솔린 2.5 터보 모델인데요. 4,880만원입니다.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지 하나씩 보시죠. Powertrain은 가솔린 2.5 터보 엔진이고요. 8단 자동 변속기입니다. 소렌토나 산타페에서 제공하는 8단 DCT 변속기가 아닙니다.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은 당연히 R타입이고요. ISG stop and go 기능이죠. 차량이 정지했을 때 엔진을 껐다 켰다 하는 이런 기능이죠. 그리고 launch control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네요. 외관을 보면 full LED 헤드램프, LED 방향지시등, LED 주간 전조등, 모든 것이 당연히 이 가격대에는 LED로 제공된다는 점을 기억하시고요. 타이어의 사이즈는 235, 60R 18인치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중 접합유리 당연히 앞면과 전체에 제공이 되고요. 3중 실드 방식이라서 동일한 이중 접합 유리를 제공하더라도 제네시스 차량이 좀 더 정숙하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고요. 자외선 차단 유리가 제공됩니다. 아웃사이드 미러와 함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puddle lamp가 제공되네요. 여기에 써있는 것을 보니까 제공되는 게 맞습니다. 열선과 auto unfolding 기능, roof rack, dual 머플러가 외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장을 보시면 8인치 TFT LCD 클러스터, 아날로그 방식인데 새로운 GV70과는 조금 동떨어진 디자인입니다. 전자식 변속 다이얼, 원형 타입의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이 포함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하이패스 시스템, 룸미러, ECM 방식이죠. 블랙 high glossy 내장재와 터치 타입 공조 패널, 실내의 감성을 높여주는 ambient mood lamp, 앞좌석 LED full lamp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전사양도 간단히 보면 8개의 에어백이 제공되고요. 무릎 에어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안전 제어 장치들은 너무나 기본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차체를 제어하는 기능, 경사로 밀림 방지, 타이어 공기압, 급제동 경보 기능, 뒷좌석 유아 시트를 고정하는 장치가 제공되고요. 경고등의 상태에서 진동으로 steering wheel을 흔들어줍니다. 후진 가이드 램프, 두 줄의 램프가 들어오는 거 알고 계시죠? Advance 후석 승객 알림 기능, 다중 충돌 자동 제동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안전 하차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운전자 주의 보조, high beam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의 곡선로에서도 주행이 가능하고요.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방교차 충돌 방지 보조. 그냥 한마디로 안전에 대한 모든 것들이 제네시스 차량에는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편의사항 간단히 볼게요. 앞좌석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을 당연히 제공하고요. 버튼식 그리고 스마트 키를 제공합니다. 당연히 네모난 형태의 디지털 키도 제공이 됩니다. 터치 방식으로 작동되는 도어 핸들하고요. Child lock, 비가 내리는 양에 따라서 rain 센서로 움직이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요. 열선 전동식 조절 steering wheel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문인식 시스템 이번에 새롭게 GV70에 추가되었죠. 그리고 독립제어 full 에어컨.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체크하기가 좀 아쉬운데 1열과 2열 여전히 같이 작동이 됩니다. 이 부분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 드릴게요. 공기청정 시스템, 반가운 점이라면 FW 에어컨의 성에나 결로가 끼는 것을 막아주는 기능이죠. 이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고요. 공기청정 시스템, 전자식 parking 브레이크, 전후방 주차 거리 경고, smart power tailgate, 타이어 응급 키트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엔진오일 교환 알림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트 기능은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운전석 같은 경우는 12방향의 전동 시트를 기능을 제공합니다. Lumbar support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요. 그렇다면 조수석은 어떨까요? 조수석도 8방향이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특히 조수석에서는 높낮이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 중요한 점이죠. 운전자가 동석에 있는 승객을 조절해 줄 수 있는 walk-in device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운전자의 체형을 기억해주는 자세 메모리 시스템 포함되어 있고요. 앞좌석에 통풍과 열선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의 경우는 통풍 없는 것 같고요. 열선 시트만 제공됩니다. 제가 수지에 방문해서 체크해보니까 7단계로 reclining이 가능했습니다. 뒷좌석은 당연히 6대4 폴딩이고요. 내비게이션은 GV80, G80과 동일한 14.5인치의 디스플레이를 제공하고요. 지도 안내 기능의 경우 기존의 G80, GV80보다도 좀 더 개선된 인터페이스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총 9개의 스피커가 기본으로 제공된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GV70을 구입하는 과정에 있어서 꼭 선택해야 하는 필수 사양 한번 쭉 읽어볼게요. 가솔린 2.5 터보 4,880만원이라고 알려드렸고요. 디젤은 여기에 250만원을 더한 가격이기 때문에 5,130만원이 됩니다. 가솔린 3.5 터보의 경우 950만원을 더해야 되기 때문에 5,830만원이죠. 구동 타입은 2륜과 4륜을 선택할 수 있고요. 4륜을 선택하는 AWD의 가격은 터레인 모드를 포함해서 300만원을 추가해야 됩니다. 외장 칼라의 경우 매트한 느낌의 나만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무광 칼라가 포함되어 있죠. 무광 칼라는 총 4종이 제공되는데 70만원의 비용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분 추가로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휠의 경우 인치에 따라 차이를 두고 있는데 가솔린 2.5, 디젤 2.2에서는 18인치, 19인치, 21인치를 선택할 수 있고요. 가솔린 3.5 모델만은 18인치가 선택되지 않습니다. 각각의 2.5, 2.2에서는 19인치가 70만원, 21인치가 무려 300만원 비용을 추가해야 됩니다. 반대로 3.5의 경우는 가격이 좀 더 저렴한데요. 19인치는 기본 제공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21인치는 120만원을 추가해야 합니다. 내장 디자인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스탠다드 디자인에서는 인조 가죽 시트와 블랙 하이 글로시 내장재 기본으로 적용되고요. 실제로 두 종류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이죠. 그리고 2가 있습니다. 1의 가격은 170만원을 추가해야 되고요. 그리고 2의 가격은 300만원을 추가해야 되는데 큰 차이점이 있는데 퀼팅 부분은 2에서만 제공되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 쪽에 Wave Line Mood Lighting 내장재라고 해서 이 부분에 불이 들어왔었죠. 이 기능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에서만 제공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셀렉션 2에서만 제공되는 기능이 하나가 더 있는데 럭셔리 스웨이드 내장재는 시그니처 셀렉션 2에서만 제공됩니다. 따라서 이 부분 좀 헷갈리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더 정리하자면 시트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추가하는 퀼팅 부분은 셀렉션 2에서만 포함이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에 라이트가 들어오는 무드 라이팅 기능 역시 셀렉션 2에서만 제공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럭셔리한 느낌의 스웨이드 내장재 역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에 포함되어 있고요. 투톤 가죽 스티어링 휠 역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에서만 제공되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스포츠 패키지의 가격도 한번 보시죠. 가솔린 2.5 터보와 디젤 2.2는 400만원 비용을 추가해야지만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고요. 가솔린 3.5의 경우 그보다 좀 저렴한 320만원을 추가해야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공되는 내역에 있어서 가격처럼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가솔린 3.5의 경우 preview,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안 써있는데 이 부분 기본으로 제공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가격의 차이 외에는 디젤 차량의 경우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그 외에는 가격 차이 외에는 2.5, 2.2, 3.5가 모두 동일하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휠과 타이어 부분도 간단히 보면 가솔린 2.5 터보와 디젤 2.2에서 21인치를 선택하는 경우는 120만원을 추가해야 되고요. 반대로 가솔린 3.5 터보의 경우는 기본 사양으로 제공된다는 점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했을 때 내장 디자인이 좀 다른데요. 이전에 말씀드렸던 스탠다드의 내장 디자인은 Selection 1이 170만원, 그리고 Selection 2가 300만원이라고 알려드렸는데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한 상태에서 내장 디자인을 선택하게 되면 가격이 모두 230만원으로 동일합니다. 즉 스포츠 스탠다드 디자인 Selection 1하고 스포츠 디자인 Selection 2 모두 230만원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지만 안에 디자인을 포함한 내장재에 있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세부적으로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선택 품목도 간단히 한번 보시죠. 선택 품목은 말 그대로 기본 품목이 아니라서 선택 꼭 필요하신 경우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Popular 패키지 1의 가격은 420만원이고요. Popular 패키지 2의 가격은 720만원입니다. 세부 내역은 아래의 패키지 옵션 내용을 좀 상세히 보실 필요가 있는데 Popular 패키지 1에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테크 패키지라고 해서 12.3인치의 3D 클러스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Driving Assist 패키지라고 해서 후측방 모니터나 surround view, 후측방 주차 충돌 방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을 모두 기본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이 420만원인데요. 그렇다면 Popular 패키지 2 720만원, 무려 300만원 차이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포함된 패키지를 보면 Convenience 패키지라고 해서 운전석 ergo 모션 시트를 조절하는 기능들하고요. 동승석 lumbar support 허리를 조절하는 기능이죠. 그리고 자세 제어 시스, 안마 기능들을 포함할 것으로 보이고요. 스마트 카드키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좀 더 정교화된 Driving Assistant 패키지 2가 Popular 패키지 2에 들어가 있는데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 대한 다양한 기능들하고 smart cruise control, 좀 운전 스타일과 연동된 부분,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깜빡이 같은 걸 조절했을 때 차로를 변경하는 이런 기능이 Popular 패키지 2 720만원에 들어가 있는 기능인데요. 현명한 선택이 필요해 보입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2열 컴포트 패키지, 별거 아니지만 유용한 기능이죠. 뒷좌석에 수동식으로 도어 커튼을 열고 내리고 할 수 있는 이 기능이 아쉽게도 Popular 패키지 2에 포함된 기능이고요. 뒷좌석의 통풍 시트 역시 Popular 패키지 2에서만 제공되는 기능입니다. 당연히 온열과 같은 기능들은 기본으로 제공된다는 말이겠죠. Pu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앞에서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한 경우에 이 기능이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데 개별 옵션으로도 기능 포함이 가능합니다. 110만원에 가솔린 2.5 터보와 디젤 2.2에서 선택이 가능하네요. 당연하겠지만 가솔린 3.5 터보에서는 Pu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패키지의 가격이 가솔린 3.5가 320만원, 가솔린 2.5, 디젤 2.2가 400만원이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개별 가격도 한 번씩 볼게요. Convenience 패키지의 경우 110만원, 하이테크 패키지의 경우 160만원, Driving Assistant 패키지의 경우 180만원, Driving Assistant 패키지 2의 경우 150만원입니다. 2열 컴포트 패키지는 70만원, 아웃도어 패키지는 40만원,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는 130만원, 빌트인 캠 패키지는 70만원입니다. 이러한 옵션 부분들은 항상 현명한 그리고 꼼꼼한 판단이 필요한데요. 꼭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보다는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제가 추천하지 않는 한 가지 품목만 알려드린다면 빌트인 캠 패키지는 저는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장점을 찾아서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 기능이 제공된 지는 이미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현재까지도 장점을 뚜렷하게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원을 보면 가솔린 2.5, 디젤 2.2, 가솔린 3.5 모두 제원상 틀린 점은 없죠. 다만 구동 방식에 있어서 가솔린 3.5의 경우는 사륜, 즉 AWD만 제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료 탱크는 모두 66리터임을 기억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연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솔린 2.5, 디젤 2.2, 가솔린 3.5 차량 중에서 가솔린 2.5 터보의 경우 복합 연비, 도심과 고속도로를 포함했을 때 2륜이 10km대 연비를 보여주고 있고요. 4륜의 경우 9.2km부터 9.8km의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젤 차량 2.2의 경우 가장 큰 매력은 당연히 연비겠죠. 2륜 차량의 경우 13km를 보여주고 있고요. 4륜의 경우 12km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솔린 3.5 퍼포먼스가 강조된 모델인데 이 모델은 AWD 즉 사륜 하나만 나오고요. 8.2부터 8.6km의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될 점은 실제 주행에서는 이보다 좀 더 낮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겠죠. 따라서 그냥 편하게 기억하신다면 가솔린 3.5는 약 8km 정도가 나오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보다 배기량이 낮은 가솔린 2.5는 9km에서 10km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비를 중시하신다면 디젤 모델이 최적의 선택인데요. 12km부터 13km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츠 한번 보시죠. 제네시스에는 파츠를 제공하는데요. 사이드 스텝은 48만원, 조금 비싼 감이 있고요. 차량 보호 필름 45만원, Protection 매트 패키지는 25만원에 앞좌석과 뒷좌석 그리고 luggage 패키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알칸타라 좀 고급감을 높이는 소재들이었는데 이 소재가 steering wheel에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armrest 콘솔 부분에 적용이 되어 있었죠. 이 기능은 38만원에 적용됩니다. 이상으로 금일 공개된 GV70의 가격표를 먼저 살펴봤는데요. 좋은 자료를 제공해주신 GV70 클럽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GV70의 시승기를 통해서 정말 얼마나 좋아진지 또는 GV80과 어떤 점에서 좋아진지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